칠억. 숫자 두 자가 이렇게 묵직하게 느껴진 적이 있을까? 시즌 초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과감한 승부수를 던졌다. 국가대표 레프트 출신, 커리어 초창기엔 믿고 보는 수비형 공격수라 불렸던 이소영에게 삼 년 총액 이십일억 원, 연봉 칠억 원의 거액 계약서를 내밀며 우리는 너를 프랜차이즈 스타로 만들겠다는 꿈을 함께 적었다. 팬들은 박수를 쳤다. 구단은 환호했다. 그때만 해도 이 거대한 투자에 반박할 논리는 어디에서도 찾기 어려웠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이 절반을 갓 넘긴 지금 같은 숫자는 완전히 다른 의미로 돌아와 팀과 팬들의 가슴을 누른다. 코트 위 전광판에 찍힌 이소영의 시즌 누적 득점은 불과 오십구 점, 공격 성공률은 이십오 퍼센트대 초반, 리시브 효율은 삼십 퍼센트대 중반을 간신히 넘나드는 수준이다. 가슴을 내려앉게 만든 건 단순히 숫자가 아니다. 한때 몸을 날려 리시브를 떠받치던 그녀의 트레이드마크가 이제는 몸사리는 듯한 움직임으로 바뀌었고, 점프 타이밍이 한 박자씩 늦어 공중에서 밀리는 장면이 반복되면서 정말로 몸 상태가 괜찮은 게 맞느냐는 의구심마저 커졌다. 특히 위기의 순간마다 확실한 한방을 기대하던 팬들은 더 큰 허탈감을 느꼈다. 이 라운드 후반 황민경이 발등 골절로 시즌 아웃 판정을 받으며 왼쪽 날개에 구멍이 났을 때 코칭 스태프는 고민 끝에 이소영을 선발로 밀어올렸다. 첫 세트 첫 랠리, 세터의 오픈 토스가 날아오자 관중석은 동시에 숨을 삼켰다. 그러나 그녀의 스파이크는 블로커의 벽을 넘지 못하고 그대로 코트 안에 떨어졌다. 다음 랠리에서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긴 랠리 끝에 얻은 절호의 찬스를 네트에 꽂아넣지 못하자 홈팬석에서 낮은 탄식이 흘러나왔고 어웨이 팬석에서는 이럴 줄 알았다는 비웃음 섞인 함성이 터져나왔다. 결국 팀은 흐름을 내주며 승점을 잃었고 팬들은 먹튀라는 단어를 타이핑하기 시작했다. 아무리 성적이 나빠도 선수의 의지와 태도에서 희망을 발견하면 팬들은 쉽게 등을 돌리지 않는다. 하지만 이소영은 아웃사이드 히터 자리를 고집하지 않겠다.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어떤 역할이라도 상관없다는 인터뷰를 남겼다. 구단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라온 해당 기사 밑에는 그럼 왜 칠억을 받느냐, 도움이 되는 건 벤치에서 응원하는 것 아니냐 같은 날 선 댓글이 줄을 이었다. 카페 사업을 병행한다는 소문까지 번지며 본업보다 커피 머신 돌리는 데 더 집중하는 것 아니냐는 조롱성 반응도 이어졌다. 사실 카페 창업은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개인 사업이었고 실제로 경기 일정이 없는 휴일이나 오후 웨이트 트레이닝이 끝난 뒤 짧게 가게를 들르는 정도라고 알려졌지만 이미 누그러진 팬심을 되돌리기엔 역부족이었다. 상황을 더 꼬이게 한 건 감독의 발언이었다. 김호철 감독은 소영이가 지난 일 년 동안 심리적으로 매우 힘들었다. 억측과 오해 속에서 괴로워했다는 말을 몇 차례 반복했다. 명장으로 불리던 베테랑 지도자의 보호 본능은 팬들에게 정으로 비쳤다.
누군가는 사람부터 챙기는 훈훈한 장면이라며 이해를 표했지만 다수 팬은 감정이 실력을 덮어선 안 된다며 등을 돌렸다. 오히려 같은 기간 꾸준히 출장하며 팀 공격 점유율 삼십오 퍼센트를 홀로 책임진 표승주, 최전방에서 블로킹 숫자를 끌어올린 강소휘와 비교되며 이소영의 존재감은 더 초라해졌다. 선수단 내부에서도 불만의 목소리가 새어나왔다. 백업 윙스파이커로 이름만 올라 있다가 한 세트도 못 밟고 끝나는 날이 반복되자 젊은 선수들은 훈련장에서는 경쟁하라더니 결국 기회는 정해져 있는 것 아니냐며 씁쓸해했다는 후문이다. 부진의 근본 원인으로 꼽히는 것은 어깨 회전력 저하다. 이소영 본인은 이천이십삼 년 정관장 시절부터 이어진 회전근개 미세 손상 때문에 서브 스피드와 스파이크 각도를 되찾기 어려웠다고 털어놨다. 하지만 팬들은 그 정도면 수술을 택하고 재활에 매달렸어야 한다. 애매하게 참은 뒤 코트에 서서 팀 체력만 소비한다고 지적했다. 구단은 메디컬팀 소견을 내세워 다시 수술하기엔 손상 부위가 애매하고 근육 강화로도 충분히 회복 가능하다고 설명하지만 경기 영상을 반복 재생해본 팬들은 그녀가 임팩트 순간 손목 스냅을 끝까지 가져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정확히 집어낸다. 구단의 말과 실제 플레이 사이 간극이 커질수록 신뢰도는 가파르게 떨어졌다. 게다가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단일 시즌 최다 연패라는 불명예 기록을 세우며 봄배구 티켓을 조기에 반납했다. 성적이 추락하면 모든 문제는 증폭된다. 관중 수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고 경기 후 팬들과 하이파이브를 나누던 선수단 라인업 이벤트도 관람객 부족으로 축소됐다. 이소영이 경기 후 코트에 주저앉아 한참을 고개 숙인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잡히자 팬 커뮤니티는 둘로 갈라졌다. 그래도 마음고생 심할 텐데 위로해주자는 의견보다 그 고개 숙이기는 왜 경기 중엔 안 하느냐는 날선 비난이 훨씬 많았다. 스탯을 조금 더 뜯어보자. 리그 레프트 평균 공격 성공률은 삼십팔 퍼센트 내외다. 이소영은 이십오 퍼센트대다. 범실을 제외한 순수 득점 기여도를 나타내는 공격 효율 득점 범실 시도 수치도 오 퍼센트 안팎으로 바닥을 친다. 리시브 효율은 삼십육 퍼센트대지만 결정적 수비에서 흔들려 세터가 세트 플레이를 포기해야 하는 장면이 잦았다. 데이터를 사랑하는 엠지 팬층은 이미 누적 브이 리포트를 엑셀로 가공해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구단과 감독의 해명을 조목조목 반박하고 있다. 기록으로도 눈으로 봐도 태도로도 설명이 안 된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책임을 선수 개인에게만 돌릴 수 있을까? 최근 공개된 인터뷰에서 이소영은 치료와 훈련에 매달리는 동안 악성 댓글로 밤잠을 설쳤다고 고백했다. 경기장 내외 스트레스가 회복 속도를 더디게 만들었다는 얘기다. 실제로 스포츠 심리 전문가들은 몸보다 마음이 먼저 무너질 때 근육이 완전히 회복돼도 운동 능력은 육십, 칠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 수 있다고 지적한다. 그러나 이 말이 팬들에게 즉시 공감대로 이어지진 않았다. 왜냐하면 코트에 서는 순간 모든 선수는 결과로 평가받는 존재가 되기 때문이다. 김연경이 은퇴 인터뷰에서 남긴 노력 없는 고연봉은 리그 전체를 좀먹는다는 일침이 이 논란과 절묘하게 맞물리면서 불신은 더 커졌다.
팬들은 여왕도 자기 몫 이상을 해내고 떠났는데 당신은 무엇을 보여줬느냐고 묻고 있다. 반면 구단 프런트는 장기 프로젝트로 영입한 선수다. 반등 가능성을 믿는다며 당장 결단을 보류하고 있다. 만약 이소영이 앞으로 이 년 동안 반전 서사를 써내려갈 수 있다면 구단의 기대는 교과서적인 인내로 평가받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반등이 실패로 끝난다면 칠억 원이라는 숫자는 역대급 먹튀라는 꼬리표로 영구히 남을 확률이 높다. 보수적인 배구계에선 이미 벤치에 젊은 윙 스파이커를 앉혀둘 바엔 차라리 임대라도 보내 경험을 쌓게 하라는 의견이 조심스레 흘러나온다. 그러나 김호철 감독은 여전히 소영이가 몸 상태는 나아졌다. 이제는 본인이 결단할 순간이라고 못 박았다. 이 말은 동시에 다음 시즌에도 기회를 줄 것이라는 뜻으로 풀이된다. 젊은 피는 또 한 해를 벤치에서 보내야 할까? 팬들은 구단 공식 계정 라이브 방송에서 실력 중심팀을 만들겠다던 초심은 어디 갔냐, 내년 시즌권 결제 보류한다 같은 문구를 도배하고 있다. 이소영 본인에게 선택지는 세 가지로 좁혀진다. 첫째, 재활 프로그램을 원점부터 다시 짜 몸을 끌어올린다. 둘째, 포지션 전향을 감수하고 수비 전문 요원으로 역할을 축소하지만 팀 공헌도를 회복한다. 셋째, 남은 계약을 정리하고 은퇴 혹은 자유계약으로 방향을 트는 것이다. 어느 길을 택하든 간절함과 실력이라는 두 조건은 기본값이다. 팬들은 결과보다 과정에서 진심을 감지한다. 뛰다가 무릎을 꿇어도 다시 일어나 공을 향해 손을 뻗는 모습 하나면 여론은 단숨에 뒤집어지곤 했다. 아직 시즌은 끝나지 않았다. 구단은 이소영에게 마지막 삼 라운드 여섯 경기에서 모든 걸 걸어보자고 주문했다. 세터와 타이밍을 조정하기 위해 연습 코트 조명을 밤 열한 시까지 켜두기로 했다는 소문도 들린다. 그녀가 새벽 웨이트장에서 찍힌 사진이 팬 커뮤니티에 올라올 때마다 그래, 아직 포기하기엔 이르다는 응원 댓글도 가끔 섞인다. 그 응원이 다시 한번 뜨겁게 타오를지 혹은 차갑게 꺼질지는 오로지 앞으로 남은 랠리 안에 달렸다. 마지막 서브를 올리기 전 한 가지는 분명하다. 스포츠란 결국 변화의 속도와 태도가 만드는 설득력으로 판가름 난다. 칠억이라는 숫자는 크지만 환호와 야유 사이를 가르는 벽은 생각보다 얇다. 이소영이 점프 순간 한 뼘만 더 올라가 블로킹 손끝을 지나치고 착지 후 몸을 돌려 코트 구석까지 파고든다면 팬들은 어제의 분노를 오늘의 환호로 바꿀 준비가 언제든 돼 있다. 그녀가 그것을 증명할 기회를 스스로 지켜낼지 아니면 영역 놓쳐버릴지는 곧 코트 위에서 결정된다. 배구공은 늘 그렇듯 공평하게 하늘로 던져졌다. 이제 답은 그녀의 손끝과 발끝에서 튀어오를 것이다.